안녕하세요. 숲속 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리더라면 정조처럼입니다. 출판사 더봄, 지은이 김준혁 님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다양한 문화와 사상이 소통하고 과학과 인문학이 만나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우리 시대는 소통이 존재하지 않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시대를 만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당연히 소통이 원활한 시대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리더라면 정조처럼이라는 이 책을 통해 오늘날 우리가 가져야 하는 리더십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책은 총 일곱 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제일 장 공부하는 군주, 이 장 시대의 변화를 읽다, 삼 장 인재 등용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다, 사 장 강건한 군주, 오 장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다, 육 장 포용의 정치를 추구하다, 칠 장 조선의 진경문화 시대를 열다입니다. 중요한 일이 있으면 반잔술도 입에 대지 않다. 우리 민족이 즐겨 마시는 술은 거른 형태에 따라 청주와 막걸리인 탁주로 나뉜다. 이는 자연스럽게 고급술과 대중술로 나뉘었다고 볼 수 있다. 옛 사람들은 소주인 청주를 성인이라 하고 탁주를 현인이라고 하는 은어로 표현했다. 조선 초기 소주는 특정 계급인 양반들에게만 접근 가능한 기호품이었고 사치스러운 고급주로 인식되었다. 그 이유는 발효시켜 증류하는 과정이 곡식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이다. 그래서 곡식 낭비를 이유로 소주를 금지하자는 간언이 있기도 했다. 퇴계 이황의 학톡을 이은 정경세는 술은 바로 사람을 죽이는 독약이다. 아주 통렬하게 술을 끊어서 누룩이나 술잔, 술동이 따위를 일전 집안에 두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교육을 시켰다. 술에 대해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동시에 평가한 이도 있다. 규장각 검서관 이덕무는 술은 기혈을 순환시키고 감정을 펴고 예를 행하는 세 가지 의의가 있다. 그러나 지나치게 많이 마셔 혼미한 지경에 이르면 인간의 도리를 해한다. 라고 긍정과 부정적 측면을 모두 말하고 있다. 이처럼 술에 대한 의견이 다양한 것은 백성들의 삶에 술이 빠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정조는 술에 대한 적극적인 지지를 하는 입장에서 그에 따른 책임의식을 강조했고 한편으로는 술의 폐단을 예방하고자 했다.
정조는 개인적으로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지만 신료들과의 화합을 위해 술을 자주 마신 사람이기도 하다. 그는 경연에서 신하들과 다음과 같이 술에 대한 토론을 벌였다. 예기, 악기의 선왕이 주례를 만들 때에 일원의 예법을 빈과 주가 백배를 하도록 하여 종일토록 마셔도 취하지 않게 했다고 했으니 술을 취하도록 마시는 것은 예에서도 깊이 경계한 바인데 이 장에서는 술은 정량이 없었다라고 하고 주자가 말하기를 양을 정해놓지 않고 취하는 것으로 절도를 삼는다고 하여 마치 취하지 않으면 그치지 않는 것처럼 했으니 어째서인가. 이 같은 정조의 질문에 이이근은 정량이 없었다는 두 글자는 외면만 얼른 보면 마치 사람을 취하도록 유도한다는 혐의가 있을 듯 하지만 어지러운 데에까지는 이르지 않았다는 세 글자를 보면 정량이 없는 가운데 절로 정량을 둔 뜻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개 사람들의 주량이 같지 않으니 다만 얼큰이 마시는 것일 뿐입니다. 취하는 것으로 절도를 삼는다의 취자가 어찌 얼큰이 마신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대답했다. 이는 술을 마심에 있어 절도를 가지고 마셔야 한다는 것이다. 즉, 옛사람들은 술을 마심에 있어 양껏 마시되 절도가 있어야 된다고 강조했다. 성인으로 평가받는 공자가 술을 좋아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왜냐하면 그가 한 번에 술 수십 병을 마시고도 실수를 한 적이 없기 때문이다. 공자의 음주 습관을 논어향단편에서는 주량이 무량이 돼 난잡하지 않았다고 했다. 공자는 주역을 완성하면서 육십사 궤 중 마지막 궤인 화수미제, 마지막을 음주 문화와 관련해서 정리했다. 술을 마시는데 믿음을 두면 허물이 없거니와 그 머리를 적시면 믿음을 두는데 발음을 잃으리라. 술을 마실 때 상대방과 믿음을 갖고 사이좋게 마시면 불신과 허물을 없앨 수 있지만 너무 많이 먹고 취해 이성을 잃으면 잘못된 행동으로 오히려 신뢰를 깬다는 뜻이다. 공자가 주역 마지막 궤를 술을 마시는 것을 경계하라고 한 것은 그 당시에도 그만큼 잘못된 음주 문화가 많았고 그로 인해 역사 발전을 저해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공자는 논어에서 몸가짐에 부끄러움이 없으며 곳곳에 사신으로 가서 군주의 명을 욕되게 하지 않으면 이를 선비라 부를 만하다고 바른 처신을 하는 관료를 칭송했다.
술을 마시지 않는 일 또한 요즘 유행하는 풍조의 한 단면이다. 대개 술을 마구 마시면 실로 미치게 하는 약과도 같지만 절제하면 기운을 화평하게 하는 것에 도움이 되며 또 약간 취할 듯 말 듯한 상태에서는 그 사람의 실상을 파악할 수 있다. 옛날부터 큰 학자들 중에는 술로 이름난 사람이 많았는데 지금은 째째하고 인색하게 마시는 태도가 풍습을 이루었으니 이런 점에서 또한 세태의 변화를 알 수 있다. 한편 정조는 술을 마시는 태도에 대해 독특한 사고를 갖고 있었다. 무릇 사람들이 말하는 주량이 있다는 자가 술에 의해 불임을 당하여서 절주를 하고자 하면서도 절주를 하지 못하니 참으로 가소로운 일 중에서도 심한 경우가 아닌가. 절주를 해야 할 때는 절주를 해서 비록 반잔의 술이라 할지라도 입에 가까이 대지 않고 마시고 싶을 때는 마시되 비록 열말의 술이라 할지라도 마치 고래가 바닷물을 들이키듯 마신다면 이러한 경우를 두고 비로소 주량이 있다고 말할 수 있다. 그러므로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오직 술에는 한량이 없다고 하셨으니 여기에 비로소 한량이 없는 술은 곧 한량이 있게 마신다고 이를 수 있음을 알 수 있다. 즉 중요한 일이 있어 절대로 술을 마시지 말아야 할 상황이면 주변 유혹을 극복하고 술을 마시지 않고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고, 중요한 일이 마무리되어 기쁜 자리를 축하해야 할 일이 있을 때 함께 즐거워하며 기쁘게 마시되 난잡하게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정조는 기쁜 일이 있으면 신하들과 흠뻑 취하는 술자리를 마련했다. 그는 천칠백구십이 년 정조 십육 년 삼월 이일 성균관 제술시험의 합격자들과 희정당에서 연회를 벌였다. 이 자리에서 정조는 합격자들에게 술과 음식을 내려주고는 한시에서 짝을 맞춘 글귀인 연구로 기쁨을 기록하라고 명했다. 옛 사람의 말에 술로 취하게 하고 그의 덕을 살펴본다고 했으니 너희들은 모름지기 취하지 않으면 돌아가지 않는다는 뜻을 생각하고 각자 양껏 마셔라. 우부승지 신기는 술자석에 익숙하니 잔 돌리는 일을 맡길만 하다. 내각과 정원과 호조로 하여금 술을 많이 가져오게 하고 노인은 작은 잔을, 젊은이는 큰 잔을 사용하되 잔은 내각의 팔환 은배를 사용토록 하라. 이를 통해 새로운 인재들이 들어온 것을 기뻐하는 정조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다. 사실 정조가 이 자리에서 이야기한 불취무귀는 단순히 취하지 않으면 돌아가지 못한다는 말이 아니다. 정조의 이 말에는 아주 깊은 뜻이 담겨 있다.
사실 전 근대 사회에서 술은 일반인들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것이 못 되었다. 사극을 보면 주막에 가서 마음껏 먹는 장면이 나오지만 이는 실제가 아니다. 술은 곡식으로 만드는 것이었기에 흉년이 들면 곡식 생산량이 줄어 술을 빚을 수가 없고 가난한 자들은 원하는 만큼 먹을 수가 없었다. 오죽했으면 영조 제이 오십이 년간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사십 년이 금주령의 시대였을까. 그래서 조선의 군왕들은 백성들이 마음껏 술을 먹고 기뻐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 했다. 정도전이 경복궁의 이름을 지을 때 시경에 나오는 구절 중 하나인 이미 술에 취하고 덕에 배부르니 군자 만년 그대의 덕을 도우리라 에서 큰 복을 빈다는 뜻의 경복이라는 두 글자를 따온 것이 바로 그 이유인 것이다. 술에 취하고 군왕의 덕에 배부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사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불취무귀란 말은 실제로 취해서 돌아가라고 한 말이 아니라 자신이 다스리는 백성들 모두가 풍요로운 삶을 살면서 술에 흠뻑 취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겠다는 의미인 것이다. 한편 아직도 그런 사회를 만들어주지 못한 군왕으로서의 자책감과 미안함을 토로한 것이었다. 그래서 정조는 젊은 신하들에게 불취무귀의 정신을 생각하고 자신과 함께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하자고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정조는 이 젊은 학자들에게 함께 술을 마시며 최고의 예우를 해준 것이다. 성균관 유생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조선 최고의 지식인이라고 평가받는 규장각 각신들이 사용하는 파란 은배를 사용하도록 한 것은 국왕의 술자리를 통해 최고의 격려를 해준 것으로 술에 대한 정조의 철학을 현실적으로 보여준 사례라 할 수 있다. 또 한편으로 술자석에 익숙한 사람으로 하여금 술잔을 돌리게 하여 술을 마시는 음주 문화가 있었음을 확인시켜준다. 조선시대 선비들의 음주 문화에 잔 돌리는 문화가 있었고 이러한 음주 문화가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것이다. 요즘 시대는 단체로 하는 회식 문화가 거의 사라지는 시대다. 특히 코로나십구의 발병 이후 단체 회식은 지양하는 문화로 변해가고 있다. 그러니 리더들이 단체 회식에서 술을 권하는 행동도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럼에도 리더라면 지인들과 개인적으로 술을 마실 일이 있을 것이다. 리더들은 정조의 술에 대한 철학을 생각하고 중요한 일을 해야 할 때는 절대로 술을 마시지 말고 해야 할 일이 다 끝나면 동료들과 함께 하면서 우의를 다지는 것이 좋다.
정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에 떠있는 밝은 달이 어느 천은 작은 것이기에 작게 비추고 어느 강은 큰 것이기에 더 많이 비추어서는 안 된다. 국왕이 힘있고 돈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많이 베풀어주고 힘없고 가진 것 없는 서민들에게 적게 베푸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공평하게 베풀어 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작은 울림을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저받은 오늘입니다. 감사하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숲속 책방이었습니다.